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수학 익힘책 십육 쪽, 십칠 쪽을 풀어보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 해야 될 내용은 어, 우리가 법칙에 대해 법칙을 알아, 발견했잖아요. 그 법칙을 실제로 적용해 보는 겁니다. 적용, 적용. 글씨가 좀 이상하네요. 음. 자, 방법 일 번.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자, 얘는 뭡니까? 분모가 같으니까 뭐끼리 계산한다? 분모가 같으니까 분자끼리 칠 나누기 오. 어, 이상하네요, 이게. 자, 칠 나누기 오. 어, 오분의 오분의 칠. 그죠? 그러면 뭡니까? 일과 오분의 이. 그 다음 방법 이 번은요, 어떻게 한 거예요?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꿔서 분자 분모를 바꿔준 거죠. 오, 팔. 그럼 약분하면 일. 여기도 일이죠? 오분의 칠. 일과 오분의 이. 둘 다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럼 이거를 두 가지 방법으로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음, 첫 번째는 뭐예요? 통분을 하면 되고요. 통분. 두 번째는 적용이죠. 그럼 통분부터 해볼게요. 얘는 가분수니까, 아, 대분수니까 뭘로 바꿔야 돼요? 가분수로 바꿔야겠죠? 그럼 오분의 십사 나누기 구분의 이. 자, 뭘로 통분해야 됩니까? 사십오로 통분해야 되니까 얘는 곱하기 구. 구. 여기는 곱하기 오가 되겠죠. 그러면 사십오분의 십사 곱하기 구니까 백이십육 나누기 사십오분의 이 곱하기 오니까 십. 맞죠? 그러면 백이십육 나누기 십이죠. 분모가 같으니까. 그럼 십분의 백이십육. 이로 약분하면 오. 여기는 육십삼이 되겠죠? 그럼 오분의 육십삼 또는 십이와 오분의 삼이 되겠죠. 자, 방법 이 번 해보겠습니다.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치면 오분의 십사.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고 분자 분모 역수. 자, 얘 약분되죠? 이로 칠, 일. 오분의 육십삼. 그러면 십이와 오분의 삼. 어떤 게 더 간단합니까? 바로 적용하는 게 간단하죠. 그래서 문제를 실제로 풀 때는 적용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여러분은 통분하는 방법도 알아야 되고 또 지난 시간에 했던 일로 만드는 방법도 알아야 합니다.
다음 삼 번 잘못 계산한 겁니다. 잘못된 이유를 찾아 써보세요. 뭘 잘못한 겁니까? 그렇죠. 얘를 뭘로 고쳐야 돼요? 대분수를 를 가분수로 고치지 않았다. 이게 문제죠? 잘못된 점이고, 바른 계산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일과 오분의 이 나누기 칠분의 사니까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치면 오분의 칠 나누기를 곱하기로 고쳐서 분자 분모를 역수 칠분의 사. 그죠? 얼마예요? 이십분의 사십구. 일과 아, 이와 이와 이십분의 구죠? 이와 이십분의 구. 다음 사 번. 호떡 한 개를 만드는데 밀가루 팔분의 삼 컵이 필요하대요. 밀가루 육과 사분의 삼 컵으로 만들 수 있는 호떡은 몇 개입니까? 모르겠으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호떡 한 개가 호떡 한 개 만드는데 밀가루 두 컵이 필요하대. 밀가루 여덟 컵으로는 몇 개 만들 수 있어요? 네 개 만들 수 있죠. 얘 나누기 얘를 한 거죠. 그럼 우리도 팔 대신에 육과 사분의 삼, 그 다음에 이 대신에 팔분의 삼 나누기 팔분의 삼을 하면 되겠죠. 얘는 대분수니까 바로 가분수로 고쳐서 적용해보면 이십사분의 이십칠이죠. 그 다음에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고 삼분의 팔, 얘는 삼으로 약분하면 구, 얘는 사로 약분하면 이, 그러면 구, 이, 십팔, 열여덟 개가 나옵니다. 그 다음 오 번 휘발유 팔분의 오 리터로 칠과 칠분의 일 킬로미터 가는 자동차가 있습니다. 일 리터로는 몇 킬로를 갑니까? 일 리터. 예를 들어서 이 리터로 팔 킬로미터 갔다. 그럼 일 리터로는 사 킬로미터 가죠. 어떻게 구한 겁니까? 팔을 이로 나눈 거잖아요. 그럼 우리는 팔 대신에 칠과 칠분의 일, 그죠? 나누기 이 대신에 팔분의 오를 해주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얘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치면 칠분의 오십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고 오분의 팔 약분하면 십, 그죠? 그러면 얼마입니까? 칠분의 팔십. 그러면 십일과 칠분의 삼이 나오겠네요. 십일과 칠분의 삼. 다음 육 번 아이스크림 오분의 삼 킬로그램의 가격이 육천 원이다. 일 킬로그램의 가격은 얼마입니까? 이 킬로그램 가격이 육천 원이면 얼마예요? 일 킬로그램에 삼천 원이죠? 그렇죠. 얘 나누기 얘를 한 거예요. 그러면 육천 원 나누기 오분의 삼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육천 곱하기 삼분의 오. 삼으로 약분하면 얘는 이천이죠. 그럼 이천 원 곱하기 오니까 만 원. 얼마입니까? 만 원이 되겠네요. 이해됩니까? 자, 그렇게 하면 여기까지 하면은 수학 익힘책은 모두 마무리가 되었고요. 여러분 스스로 꼭 십육 쪽, 십칠 쪽을 해결해 보세요. 꼭이요.